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는 제이 과 언약적 사랑입니다. 기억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돌보시는 모든 것에는 그분의 사랑이 배어 있습니다. 죄가 들어온 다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은 떨어졌지만 하나님은 사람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 언약은 어떤 것입니까? 이번 주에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세 번째, 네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의 조건들은 어떤 것인지, 끝으로 마지막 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만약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께만 달려있다면 그분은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구원받고 싶은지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은지 아닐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눈물이 가득한 모습으로 내가 너희를 초대할 때 제발 와서 삶을 얻으라고 호소하십니다. 둘째 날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이유에 대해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또한 그들의 열조에게 하신 맹세, 곧 약속을 지키시기 위함이었다고 선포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신명기서 칠 장 구 절에 인애 또는 긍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헤세드는 하나님의 자비와 선하심과 사랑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상호간의 사랑관계 안에서 베푸는 변함없는 인애와 사랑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상대방도 그와 같은 사랑과 자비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늘 신뢰할 수 있고 변하지 않으며 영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데에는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충성을 다하려는 의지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셋째 날입니다. 성경의 어떤 구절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내용이 있는 듯 보입니다. 호세아에서의 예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그들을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지만 조금 후에 하나님은 즐거이 저희를 사랑하시겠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죠. 결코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의 축복을 받는 조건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계속 유지하며 또 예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서로가 사랑하는 것입니다. 넷째 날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큰 사랑과 희생을 진정으로 깨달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서로를 사랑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이런 사랑을 잊어버리고 우리의 동료 인간들을 거칠게 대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우리의 동료들에게 그 사랑을 제대로 나타내지 못할 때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과 자비가 거두어질 것이라는 경고를 주셨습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큰 사랑과 자비를 우리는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는 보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는 것만으로도 만족해 하십니다. 이것을 간파한 요한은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보답할 수는 없지만 그분이 베푸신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행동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기별을 모든 사람들에게 신속히 나누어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그리고 깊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사람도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가장 적게 투자하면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가장 낮은 기준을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신 분의 뜻을 완전하게 이루는 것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늘 기억하고 잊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서 우리가 받은 이 큰 사랑과 은혜를 오늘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써 하나님께 보답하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